건축시공기술사 필기시험 단답형 일수현상에 대한 서브노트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서브노트 작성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위한 자료로 전 공종에 걸쳐 노트를 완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키워드와 암기법을 중심으로 작성하되 변형하여 특색 있게 작성하시길 추천합니다. 완성 후에는 반드시 수정과 차별화가 필요합니다. 답안지 최상단에 문제를 적습니다. 안정액의 일수현상. 대제목 1에는 정의를 서술하겠습니다. 키워드는 안정액, 불투수 성막 파괴, 액압 감소 및 공벽 붕괴입니다. 일수현상은 안정액이 지반의 균열 등 불투수 성막이 파괴되어 주변 지반으로 유실, 손실되어 액압이 감소, 공벽 붕괴를 초래하는 현상이다. 대제목 2는 일수현상으로 인한 공벽 붕괴를 서술하겠습니다. 안정액의 점토광물이 굴착벽 토립자 사이에 머드필름을 형성합니다. 그러나 지반 조건 및 시공 조건 불량 등으로 불투수 성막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머드필름이 파괴되면 안정액이 유실, 공벽 붕괴가 발생합니다. 결과적으로 안정액은 지하 수위보다 약 1.5m 이상의 높이를 유지해야 합니다. 대제목 3은 일수현상 발생 원인에 대한 내용을 서술하겠습니다. 안정액의 일수현상은 지반 조건의 원인과 시공 조건의 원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수는 투수성이 큰 사질 지반, 공극 큰 암반 지반, 지하수위가 높은 지반에서 발생합니다. 또한 안정액 비중, 점토 불량, 과굴착 등 수도 불량, 과도한 재사용 시 발생합니다. 결과적으로 안정액 사용 시 수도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대제목 4는 일수현상 방지 대책입니다.
일수현상 방지대책은 시공관리, 지반 개선과 안정액 품질 관리로 서술하겠습니다. 일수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안정액 수두를 지하 수위보다 높게 유지, 과도한 굴착은 금합니다. 사질 지반의 경우 지반을 개선하기 위해 약액을 주입합니다. 안정액은 적정 비중, 점성, pH, 사분율을 유지해 품질을 관리합니다.